여러분안녕하세요. DNE 넣다따라등간사리를루셋벼지자매.오케이,다음으로지금두등간사리를루셋벼지자매.두어건네건수라가롯롯두 그런 말이에요 마술로시. 여러분의 띵계하에 반의 더비스인 레스로. 등지. 등지 소리 피피 언어. 등지 피피에트 쿠쿠 에리카 호 멜룩룩 소리. 그럼 반의 더비로 스이네 번호. 여러분의 소리 봐요. 어떻게 말? 백병 노래. 어떻게 알아서 리찰사 지점에? 누가 바인의 동네 소리? 여러분의 동사 형용사네 동. 동산에내동네숑숑사네에동네짜이다네동러야래ဟုတ်ပြီနော်အနောက်ကနေပြီးတော့ဂွန်ကလိုက်ဘာရှိတာကိုဒါဖြုတ်တယ်ဂွန်ကလိုက်တယ်ဘာရှိကွန်တောက်တောက်မြင်မလားတောက်တာပဲဖြစ်ဖြစ်တောက်တောက်ဆိုရဲတည်းပဲမြင်မလားခုမှဆိုရင်တောက်တောက်ကဘလိုမျိုးလဲဆိုတော့တောက်တောက်လို့ပြောရင်ညီအင်းလည်းထူးဆန်းနေမှာသူဘသူတောက်တောက်မတောက်တောက်မြင်မလားသူဘသူတောက်တောက်အဲ့ဒါငါးကိစ္စမဟုတ်သူဘသူအရက်တောက်တောက်မတောက်တောက်ငါးကိစ္စမဟုတ် 안엠사이 사실 우 디로리 별에 가면 그거 오마 사디 소인 사삼사사 또아리 소인 또다무 또다 마소인 먹다 먹건소인 디엠라 사람의 피피 사사 디엠라 라가 먹건 말건 사삼사사 디로 라마 예쁘다 예쁘건 춥다 춥건 보이나 누가 음, 이마 비리레면디 소인 구어적인 표현으로 수라 구어적 수라가리 가비어서현으로 아따운 오피 무엇을 해도 바고 배로 상관없음을 회삼식 수라로 나타낸다. 법이 이때 뒤로 제마서 앞에는 이 아시마 번호 음 이마 서에시마이 아시마 무어로 무어 수라가 바 어디 수라가 베니하고 누구 수라 봐두. 언제 서 배치, 어떻게 접해 오며 아사시드 비로네 함께 쓰여 주로 동사와 쓴다. 야도합이 동사 의동네 누가 동사 염역자나 구로 내 동내로 표비면 야도합이 동사 의동네에서말 참. 오비노. 다소 이두와 우마사 장리리고 다시 합비벼지점 여러분 누가 이 유주간의 진이라 팔로 어셈의 명소인 엔넬리체 비어파지너. 오케이. 다소 아, 이리와 지점에. 나가 베니아베도더와 메쏘이인 바네. 내가 나가 어디에 베니아고에 비비 가건 도아라 베비비 상관하지 마세요. 메쏘이인 바네. 비엠 할로 별아. 나중에 내가 어디에 가건 상관하지 마세요. 나가 베니아베도더와 메쏘이인 바네. 에리루가 바두고베 뚜이뚜이 네네로 샅샅이 미시불리. 그 사람이, 어릴류가 누구를, 부두구에, 만나건, 뚜이, 뚜이. 뚜이, 뚜이, 뚜이. 너하고는, 니네로, 관계가 없잖아요. 탓상, 이리, 마시부리. 더비로, 찾지면서 나가로, 바고베사사, 대개고, 야다시시, 사래 나가로, 뭐, 이마저, 내 친구고리만. 다가, 나, 땡, 해, 진가로, 피이만 나땡해진 보노 나땡해진소비비 여러분 내내내 친구는 내의 친구는 땡해진가로뭘 먹건 바고배사사 정말 맛있게 되게 고야다시시먹어요래나 소인 나가로 베위 အာယုံမဆိုင်ရင်ကောင်းပါ့မယ်။ငါဘယ်လိုဝင်နေအယုံမဆိုင်နေဆိုရယ်သူပြော။အယုံမဆိုင်ရင်ကောင်းပါ့။ဒါမျိုးပြောချင်လား။네가ငါ가어떻게별로မျိုးပဲ if con if 다가 witty 나가 con 가라이더ဆိုတော့ witty witty ဆိုရယ်တွေဖြစ်သွားတယ်။ငါ별로ပဲ witty 신경쓰지않았으면아ယုံ무사일뿐성이좋겠네요။ကောင်းမယ်။ပြီးတော့다솔루션이니디티가냐면 नंबर 1ကို새지 नंबर 1ပုံ상으로뒤지ပြထား다가 건건의 형태로 수혈, 건건 봉사는 했다네건덕구레모 건건 건건가잡불로 해서 불배우에 떠다 규모사부분에배후배 떠다 떠다라다 떠다라며 떠다라라라라다라라라다라라라라라라라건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떤 경우를 라라라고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체라라 상관없으면 라라라라라라라이나라라라라라라라라 산지맵ဖြ 의미의 동사나 어댑피ဖ의 동사도 뭐협용사가 온다. 협용사가 나래. 다소지에서이등해진가도덤도못 도와 계산을 시나가로 도와마.") 친구가>("등해진가 가건 안가건 도와라베피피 도와라베피피 도와도 못 도와 상관없이 깨삼을미시 나는갈것이다.가가러떠마.ဟုတ်ပြီနော်။여러분တစ်ခုမှကျန်တာဒါကိုသကားပြောစာကြောင်းဆိုပြီးမှတ်လိုက်နော်။가고시타တော့바로가တယ်လို့ပါလိမ့်။번역기같대. तो လို့ translate စာကြောင်းနဲ့တူတယ်။နောက်ပြီးတော့စာထဲမှာပဲတုံးတဲ့စာကြောင်းလေးတွေတွေ့လား။ဒီလိုမျိုးစာနဲ့나는갈거야.떠마서나는갈거야.올라갈것이다가아니라사선နဲ့တွေ့လား။သကားပြောမှာအဲ့ဒါကြီးမတုံးဘူးနော်။တွေ့လား။ဒီလိုလေငါ떠마서ဆိုလို့ရှိရင်တက္ကီပေါ့နော်။ အဲ to so, so, er. ့တော့ဒီမှာတယောက်ရကိုရီးယားကနည်းနည်းပဲဟိုပြောတတ်တဲ့တယောက်ဆိုလို့ရှိရင်ဒါဟန်ကုတ်ကို갈거야ဟန်ကုတ်에갈거예요라고제가ကိုရီးယား로담아လို့ပြောတာပါဘာလို့เนาะဒါမဲ့သူက갈곳스타이러면ပြောသွားရဲဆိုရင်갈곳스타가자러သူက바로호ရင်키카루လား담아몰လို့ရှိရင်ဘာလို့လဲကိုရီးယားစာကိုဟိုတတိဆီဆီစာမပြောတတ်ဘူးလားဘာလို့လဲဆိုတော့다디원서체လို့ခေါ်래ဒီ사대마똥네사짬보존ဖြစ်နေတဲ့쪽에 tilde 둘째로 엄마 사장 소리지니아 아, 아까부터 그 병마도 우리 아들이 놓쳤나. 모노지는그어세리는내리의 과외도 없라여 오케이, 다이지 아미가를 래클레가타은 사람을 사아 아예 무사히 깨 엄마는 아미가를 아이가 클레가 밥을 타은고 먹건 말건 사람에 비 사람에 비사무사 신경을 쓰지 않았다. 아고무사 옛날 가 살라 불라라 에리 레고 레우니아마임지 얼굴이 옛날 가 예쁘건 안 예쁘건 라라 비비 라라이 일을 데리고 하는 데는 레우니아 마로 중요하지 않나 중요하지 않아 뭐 중요하지 않다 임지우 레나 나비로 아카 떼디지지 게삼시울 방이 작건 크건 되야 되지? 지다 베피. 상관없다. 그게 이상 심 쉬우. 두어는 가지 봐고 보여 달래서 비슷한 표현으로 신두래 어통동 님이네 둔지 예가 있다. 다 둔지 당개다 2쿠씩으로 넘었네 둘래라고 둔지 말이 베2မျိုး 둔지의 넘었네 대베 ဖြစ်데. 핏색 안에 대베다 둘래. 나서 이제 지 나이 씨가 좋건 나쁘건 행사는 진행될 겁니다 야 g 류가야 s i 가 e t e Komida, y a d u r u g 하 y a 사료 r u g a 소 a n g o n g Gangong, 건 a n g o 건 g 소 a n g o n 사주 레 날씨가 좋든지 나쁘든지 행사는 진행될 겁니다. 뿌에가로 셋지막야 뒤로 가운데 피지 소디피지 뽀에가로셋 위로 짐바마월 건건에 누가든지 내가 리베더리에니만 우리는 케이다가 저러 과거에 동메소인 과거 어갈가라네 동메소이신 아 어깨 비로 동규나이네 그가 누가 과거에 때거마 무슨 일을 했건 바베케 중요하지 않다. 지 그가 과거에 무슨 일을 했건 중요하지 않아. 누가 때마 과거에 넣객럭게 해못 지우. 그때 애리롱아 날씨가 야들르와주어건 일개개 더워건 두개개 상관없다. 이 지우. 계산지아야개개계산지 그때 날씨가 추웠건 더웠건 상관없다. 그죠? 나중 에 여러분들이면은 라리오디로 두가 앞에 명사가 오면 시가명사라면서인어내라면서로시 명사, 명사 안내고 이 건으로 사용한다. 이 건에 더운에 보면 네아 라리오디로 아따 인 이건 마바인 건수에 되면은. 바로 뒤면, 나가로에 누가 블루 를왜 비비게 이삼시오 나는 나가롤에 그가 누가 어떤 사람이건 블루 를왜비비 상관없다 이삼시오 디냐 마을에 민우에임 비비, 모호임에 비비, 떼비 임지오. 여기가 너네 집이건, 민우에임에 피비 아니건, 모라베피비 뭐, 별로수와 떼비 중요하지 않다. 임지오. 아, a 로 아, r o ari n y a 사사 sazi ngule ni saza saza n g a l 나 ri nyama sa mal. 나는 n g i t u n g o i e a l i a o n 여기 서 a o r 먹기 싫어, m r o s i e sa 여기 서 먹을 m 야아가 l y a n g 다 l o ri ma a ma. r โอเคเนาะบ่ดาวซโลลือศีเนาะဒီကနေ့သင်ကန်းစာလေးကတော့ဒီလောက်ပါပဲပေါ့ဒီ더라သင်ကန်းစာချေးသွားပြီ solution เนาะနောက်더라လေးကိုစက်တက်ပြီးတော့သဒ္ဒါလေးတစ်ခုပြီးတစ်ခုဆက်ပြီးတော့လေ့ကျင့်မယ်ပေါ့เนาะโอเคเนาะบ่အဲဒါ solution တက်တာပါနောက် video သင်ကန်းစာလေးมาတွေ့ပါမယ်